스타벅스는 2024년부터 전국에 약 600대, 2026년까지는 전국 매장에 설치한다고 하는데요. 텀블러 이용자에겐 너무나 반가운 소식입니다. 텀블러 최소 200번 써야 일회용 컵보다 환경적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과연 내가 텀블러를 200번 이상 쓸까 생각을 해보면 고개가 갸웃거리는데요. 텀블러를 많이 안 쓰는 이유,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는 바로 텀블러 세척인 것 같아요. 솔직히 씻는 거 너무 귀찮잖아요. 그렇다고 안 씻자니 냄새나서 좀 그렇고. 그래서 스타벅스에서 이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텀블러 세척기를 비치했습니다. 이용 방법은 정말 간편해요. 스타벅스 텀블러 세척기 앞에 스크린이 있는데요. 터치 스크린을 이용해서 세척하면 됩니다. LG 마이컵 앱을 이용해 텀블러 세척기가 있는 스타벅스 매장이 어디에 있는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타벅스는 2024년부터 전국에 약 600대, 2026년까지는 전국 매장에 설치한다고 하는데요. 텀블러 이용자에겐 너무나 반가운 소식입니다. 환경을 위해서는 소재도 정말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텀블러를 오래 쓸 수 있는 습관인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텀블러 세척기 같은 서비스는 습관을 돕는 좋은 장치 같고요. 지속 가능성은 거창한 게 아니라 일상에서 계속할 수 있게 만드는 작은 변화에서 시작되는 게 아닐까요?